때려야겠다, 만나면은.
<laughs> 일
<laughs>
어, 여기 죽일 일 있어? 어?
실화야?
엉, 엉덩이를 찰싹 때려야지. 애기.
아, 형 그런 그런 취향이었어?
이거 삼창 내렸지?
되게 잘해요, 사람들.
아, 네.
내 취향이 어떤 건데?
엉 엉덩 <clears throat> 여기까지.
에스엠.
마디냐, 사디냐.
나 싸디 쪽이야.
<laughs>
대부분 사디 쪽 아니야?
난 괴롭히는 걸 좋아해서 맞는 것보단.
괴롭히는 거, 평균 사람들이 괴롭히는 걸 좋아하지?
맞으면 기분 족같던데 나는 진짜 개 패고 싶던데.
맞으면 아프잖아.
그니까.
응.
맞지. 약간 나는, 약간, 나는 약간 그런 거 같아. 그, 싸울 때 있지.
응.
싸울 때 약간 내가 이성을 잃으면은 약간 좀, 약간 좀 맞는 걸 즐기는 것 같아.
들어와, 이 새끼야! 이런 건가?
약간, 약간, 아, 어, 때려봐. 지치다가 때려봐. 약간 이런 스타일. 그리고 다 때렸니? 하고 이제 내가 때리지.
그러고 나서 제대로 아가리 한 대 맞고 쓰러지지.
약간 거의 약간 좀, 약간 변태 스타일이야.
아, 상대방이 힘들어하는 표정을 보고 희열을 느끼는 그런. 아.
그러다 우리 형이랑 싸울 때도 진짜 뺨, 뺨 거의 한, 진짜 한 사, 오십 대 맞았던 것 같은데.
공사장, 아, 어, 하긴. 하나 기절. 공사장 하나 기절이고, 하나 더 있는 것 같아, 공사장 안에.
음.
와드집 조심해라, 그 오른쪽에 있는 거.
음.
서소리.
페카도 페카도.
이렇게 앞에 세울게.
아닌데? 여기? 사 번? 무슨 사운 보인다. 동산? 삼백오십.
올라간다.
확인, 보인다. 뭔가 하나 넘어갔고.
오른쪽에도 총소리 들렸는데.
응.
뛴다, 메인도로. 여기. 둘. 확인된 거들. 올라가고 있어. 셋, 넷.
아, 확인.
풀 스쿼드다. 여기.
차 탄다.
어, 일 번에 넷. 차 한 대거든, 저거?
밀어봐.
터트릴만 한데?
<laughs> 한 명 못 탔어.
미라도?
쏘자.
어. 아야, 지금 쏘면 안 돼. 지금 쏘면 안 돼.
아, 그걸 왜 쏴?
아, 쏘지 마? 왜?
어.
얘네 어째 일로 오지 않아? 일로 안, 안 오지 않아?
안 오지, 안 오지, 안 오지.
어, 그냥 쏜 거지. 어, 나 또 일로 온다고 또. 갑시다, 우리도.
왜요?
올라간다. 우리 쪽으로.
주유소?
주유소. 여기 호, 모텔촌. 페카도 모텔촌. 세웠어. 일 번에.
모텔 올라갔다, 이 층. 이 층 하나.
쏜다, 이거? 쏘자.
음.
나 쏨?
또 간다.
나 아까 걸린다.
근데,
얘네 차 없어갖고. 이거 벌려보자, 시부야. 차 타봐, 이거.
어, 와, 이거 어디서 쏜 거야? 어, 아.
어. 이거 살리러 가봐. 이거 내가 쏴줄게, 그냥.
음.
아니, 근데 진짜 좀 이상해. 조심해봐, 이거.
나 부상이 없어가지고.
하나 여기까지 붙었어. 일 번.
오케이.
얘 조심, 어, 얘 나 잡으면 되지.
좋은데.
얘 조심해봐.
벌린다, 얘.
시부님, 조심.
동영이 시체 쪽. 일 번. 여기 똥까까지 붙었어.
음. 뛴다, 뛴다. 언덕 앞에. 사 번?
응.
한 명.
여기 하나 벌렸다.
능선 크게 도는 거 조심. 하나 뛰었었거든?
응. 사 번, 일 번 쪽으로 돌았어.
아, 차 굴러 간다. 안 돼.
기절. 여기 벌린 거 기절.
진짜.
도영이 잡은 애 기절이야.
어.
그리고 실버야, 이쪽 하나 돌았었다.
어디 일 번?
어, 일 번 쪽 돌았었어.
어, 아까 봤어. 잠깐만.
오케이. 포탑 기절. 라스트 왼쪽 동거. 나이스.
저 새끼 핵이네. 허허. 인형이 맨 처음에 잡은 애 헤드로.
예.
걔 핵이에요.
얘 핵이에요? 어떻게 알아?
차 있어야겠네.
와, 이거 진짜 많이 살아있다.
자기장 박 아니야, 이거?
없어, 여기. 돌집 민간 쪽은 없어.
창고 담벼락 나와 있다, 둘. 핑? 사 번 핑 정확히 둘.
확인.
눕힐 수 있으면 눕힐게, 이거.
응. 형, 이거 뛰어올게. 뛸게.
아, 앞에 암능선 있다, 사번. 아.
응.
두 명. 본 거.
세 명이야, 세 명.
세 명.
한 발로 더 참.
아니, 이게 맞아? 헐.
다 글로 간다.
어, 니 쪽으로 붙는다, 다.
어.
차 있어야겠는데, 이거?
차 탔어. 차 탔어. 쟤네.
확인. 내 바로 앞에도 있고.
형 바로 앞에?
응, 그래, 그네 쪽에도 있어.
한 번, 한 번.
바로 앞에도 한 명 붙었었어.
경박사.
여기 바로 앞에.
그만큼 가까이 있다고?
음, 하나 붙었었어.
아, 보인다. 정확히 사 번.
얘 지금 일로 돌리, 일로, 일로 벌렸거든, 삼 번 쪽으로. 걔가 오른쪽 조심해야 돼.
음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기절이고. 바로 앞에 붙은 건 기절이야.
차 타고 박아야겠는데, 그냥?
기절이고.
뭐야, 어디?
바로 밑에. 오른쪽, 바로 앞에. 어, 거기, 거기 밑에.
바로 볼게.
나이스.
나이스.
감자랑 연막 좀 많이 챙길게.
이거 시부야. 이거 연막 존나 까갖고 여기 담벼락 붙으면 된다.
나 여섯 개.
여기 담벼락 붙으면 돼. 일 번.
음.
차 타봐 이거. 바로 밖에.
어?
뒤로 한칸 빠진다.
음. 나 여기 사운드만 듣고 있을게, 애들.
음. 여기 삼뚝. 일 번. 일 번 라인 삼뚝.
음.
뒤에 건너오는 것도 봐야 된다 이제.
길 없어, 없어. 감자 두 개, 연막 하나. 가야 되네, 또.
여기서 쏘고 일 번. 끝났고 여기 뛰어온다 이제. 일 번. 하나 박았다 창고.
음. 삼백삼십오. 대가리 하나 바꾸면 내밀었다.
나 교전한다 이거.
음.
사 번 라인 있지, 이거.
음, 다 있어.
다섯 명?
얘네 핵이다, 이거.
돌집이지.
음, 돌집, 양각, 양쪽 둘.
뛴다. 하나? 나 사 번 위주로 볼게, 이거. 일단. 아, 쉣.
여기 필이고. 폭 하나 더. 나이스.
나이스. 끝 라인에 하나 더 있고, 우리 뒤에 있다, 이백팔십. 삼 대 일 대, 한 명 모른다, 그럼. 풀커드인가, 저지?
풀커드야, 쟤네. 여기 들어갔다. 일 층.
일링. 아, 뒤에 찌르면 안 돼, 많이.
확킬이다, 일단.
나이스. 뛴다, 쟤. 아, 쉣. 이게 이백 칠십
엎드렸다.
바로 사망이고.
이렇게.
바위.
잡았어, 바위 잡았어.
야, 기절이야, 기절.
그래?
어, 라스트.
어, 기절이야.
얘 돌집 붙은 애일 텐데?
돌집 이 층. 옥상 기절. 옥상 기절. 여기. 끝에. 왼쪽. 라스트다, 이거.
천천히.
어, 천천히, 천천히. 폭 하나 더 넣을게.
다시 뒤로.
이거 정리할 거면 한 방향으로 가, 한 방향. 같이 한 방향으로 밀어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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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제이.
한 명 이에스피, 네, 이에스피 것 같은데, 한 명?
잘했다, 이거.
나이스.